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11월 연준의 FOMC 회의에서 2회 연속으로 금리를 동결하면서 해외 IB 쪽에서는 FOMC 이제 금리 인상이 사실상 끝났다. 그래서 내년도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기대된다는 이제 코멘트가 나왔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오전장에 국내 증시 강한 반등이 전섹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HLB 같은 파이프라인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중장기적으로 상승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전장의 주가는 장중 29,500원 정도 찍고 그 부분에서 횡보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주가 흐름에서 3분으로 좀 살펴보면 아침에 29,500원으로 갭업시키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음봉이 나고 난 다음에 밑꼬리는 29,100원, 그러니까 29,000원대에서 이제 지지 흐름을 보여주면서 옆으로 일단 횡보를 하면서 어제 또 이제 소폭의 이제 상승 흐름, 오늘도 시장 대비해서는 이제 큰 흐름은 아닙니다만 일단 100원 플러스 0.44%, 0.34% 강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수급상으로 보면 이제 11월 달 들어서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프로그램 쪽에서는 일단 매도가 나오고 있죠. 자, 외국계 쪽에서도 일단 매도가 나오면서 수급 관련되는 부분은 오전장에 좀 양호하지 못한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거래원 순간 거래량에서 보면 JP모건 쪽하고 이제 골드만삭스 쪽에서 매도 흐름들이 나오는 부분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LB는 0.52, HLB 생명과학은 0.78, 제약 같은 경우 1.18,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흐름이 좀 견조했는데요. 오늘은 3% 하락, 글로벌도 1.72, 파나진도 1.39, 시장 대비해서는 조금 이제 좀 소외된 어떤 흐름들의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시장에서는 매크로 변수가 가장 일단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 FOMC 관련되는 부분이 9월 달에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매파적 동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뒤에 이제 전 세계 시장 자체가 9월달, 10월달 급락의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이번 이제 11월달 FOMC 이후에 이제 연말에 한 번 정도 남아져 있죠. 그래서 이제 9월달 FOMC 이후로 2회 연속으로 일단 동결을 했습니다. 동결하면서 금리 인상은 좀 멈췄는데 이제 어떤 코멘트가 나왔는지가 사실 중요하겠죠. 미국의 지금 이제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5.25에서 5.50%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 결정문에서 이제 경제 상황이라든지 고용에 대한 어떤 단어들이 상향 좀 조정되고 있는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이제 인상 여지가 담긴 어떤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최근에 이제 미국의 장기채 금리들이 엄청 올라오면서 여러 이제 경제 활동 요인에서 이런 부분들이 좀 부정적인 어떤 부분으로 좀 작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 주체들의 어떤 활동 제약 요인으로 금융 여건 이제 긴축을 추구했던 부분들이 최근에 장기금리 급등에 따른 시장 우려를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된다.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 등 이제 긴축 기조 유지 이제 필요성은 이제 피력했는데 금융 여건의 긴축을 인정하고, 그러니까 장기채 금리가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와서 이게 일시적이지 않으면서 추세적으로 만약에 이어진다면 굳이 이제 연준이 이제 단기금리인 정책금리 인상을 하지 않아도 됨을 이제 시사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비둘기파 쪽으로 이제 해석되면서 뉴욕 증시가 상승 흐름으로 좀 마쳤거든요. 이러한 흐름들로 해서 글로벌 이제 투자은행들 IB들이 정책 결정문과 파월의 기자회견을 근거로 금리 인상 기조가 이제 종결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미국 이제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2회 연속으로 이제 동결이 되었고요. 이 작년도 3월 달부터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올렸어요. 예. 작년에 이제 뭐 부터 해가지고 지금 꾸준하게 2년 동안 이렇게 올렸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준금리보다 장기금리가 조금 낮았는데, 이 장기금리 자체도 이제 10년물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제 5% 위쪽으로 오면서 채권시장 자체가 수요단의 어떤 부족으로 해가지고 이 영문이 영문 무브 역 이제 머니 무브가 이제 나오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어떤 선호들이 좀 높아진 어떤 국면이었거든요. 이런 어떤 흐름에서 이번 이제 FOMC 이후에 10년물 이제 채권 수익률 자체가 이제 4.7%대로 이제 떨어졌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나름 이제 반동의 어떤 계기로 이제 작용하는 어떤 모습으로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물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10년물이 한 4.7, 그 다음에 30년물 같은 경우도 4.91, 그 다음에 이제 2년물 같은 경우에도 4.9. 그래서 이제 기준금리보다 좀 이제 최근에 같이 좀 올라왔던 부분들이 좀 완화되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이제 발언이 이제 이런 어떤 금융 여건을 이제 새롭게 반영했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뭐 중요하고요. 금리는 뭐 성장주든 가치주든 모든 종목에 기업들도 이제 부채가 있으니까 이자 부담도 있을 것이고, 유동성 측면에서 보면 이제 안전자산의 어떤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말은 주식시장의 어떤 유동성이 떨어진 어떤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시장에서 이제 평가 같은 경우에도 특히 이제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땡길 때 할인율로 이제 금리를 보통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어떤 현재 어떤 가치 평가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런 부분으로 이제 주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게 이제 금리 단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 크게 영향을 최근에 줬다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이제 IB들, 뭐 소시에트 제르넬, 뭐 제프리, 캐피탈 이코노믹스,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이런 여러 IB들이 정책 결정문에 금융 여건을 추가한 거, 금융 여건을 추가한 거, 그죠? 예, 추가 인상 가능성이 좀 낮아졌다. 그리고 이제 금융 여건을 추가한 것. 그러니까 장기채 금리가 일시적인 게 아니라 추세적으로 반영하게 되면 기준금리를 굳이 올려도 올리지 않아도 된다. 이 부분들을 이제 인정했던 부분들이 사실상 예, 금리 인상의 어떤 종결 어떤 분위기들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내년도에 이제 금리 관련되는 인하에 대한 어떤 흐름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 이제 성장주에 이제 여러 측면이 있겠죠. 뭐 2차 전지도 뭐 성장의 흐름으로 최근에 증시에서 상당히 중요한데 한 2, 3년 동안 이제 소외를 받고 있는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제 성장주의 대표적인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성장주라고 하는 말은 전 세계적으로 뭐 이렇게 의심이 없는 어떤 부분인데요. 특히 이제 이 제약사들 기반으로 신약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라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뭐 HLB 같은 경우에도 이런 어떤 금리따 영향이 이제 상당히 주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가치 평가를 할 때 이게 실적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HLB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여러 M&A를 통해서 기본적인 어떤 매출액과 이제 영업이익단 관련되는 부분을 좀 갖추면서 재무적인 리스크도 상당히 좀 이제 줄였습니다만, 본질적으로 바이오텍, 그러니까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은 여기 파이프라인이 일단 자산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자산주, 이걸 자산으로 평가하면 이 자산이 언제 이제 주가에 반영되느냐, 이런 어떤 모멘텀이 결국은 중간중간 단계에서 이제 비임상에서 임상으로 가고, 임상 1상에서 2상으로 가고, 이렇게 이제 발전할 때마다 이 발표라든지 학회에서 어떤 발표들이 이 자산 가치를 주가에 상승으로 연결하는 어떤 이런 고리들이거든요. 결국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고 난 다음에 실적으로 이제 가치 평가를 하는 이 부분의 어떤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는 말은 중간중간에 어떤 임상의 단계 발전과 여기서 유효성과 안전성의 결과들을 낼 때마다 여기에 어떤 가치 평가를 높게 받습니다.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임상 1상에서 2상 갈 때 뭐 몇 배, 2상에서 3상 갈 때 몇 배, 3상에서 또 이제 승인 받았을 때 몇 배, 이런 식으로 이제 바이오텍의 어떤 가치 상승이 일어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에 이제 간암 1차 관련되는 부분들은 최종 이제 FDA 승인 이후에 피크 매출 뭐 3조 이야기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장기적으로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치 상승에 대한 어떤 포텐셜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주가는 이제 이 부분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학회 모멘텀이라든지 이런 이제 FDA 이제 최종 허가 관련되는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지 않는 부분들은 최근에 뭐 유동성 관련되는 부분, 반대 매매, 뭐 공매도 이런 어떤 흐름들이 계속 이제 시장을 압박하고 있으면서 HLB 주가 상승에서 이제 바닥권에서 계속 이제 맴돌고 있는 이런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어떤 그 파이프라인의 어떤 이제 주가의 어떤 상승 흐름들이 자산주 같은 경우에는 추세적으로 이렇게 반응하기보다는 갑작스럽게 이제 반응하는 모습들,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가치를 평가를 받으면서 실적의 어떤 기대감을 동반하면서 이제 올라갈 때가 가장 뭐 해피한 부분인데, 아직은 이제 실적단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상승의 흐름들이 이제 급작스럽게 나오는 이전의 어떤 패턴들도 나올 수 있고요. 이제 남은 시간이 한 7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들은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제 계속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장에 29,500원대 29,000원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시장의 흐름 속에서 20일 이평선 이제 회복들을 오장에 나올 수 있는지, 그래서 지금 20일 이평선의 어떤 저항대 가격선 자체가 29,600원대입니다. 그래서 한 3만원대 흐름들이 장중에 오장에 나올지 여부가 중요하니까 이분 좀 살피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